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, 이번 시간에는 개띠분들입니다.
네.
네, 개띠분들 2024년 갑진년 하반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어떨까요?
전체적으로 마찰을 좀 줄이자. 왜냐?
마찰.
해운년 자체는 지금 충돌의 해운년이에요. 그래서 조금 마찰을 줄였으면 좋겠고, 충살이 드는 갑진년이라고 보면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하더라도 중반을 넘어서 하반으로 갔으면 좋겠고요. 대체적으로 이제 봤을 때 나쁜 운기는 아닌데도 이렇게 사이사이 끼어있는 나쁜 충살들이 끼어있는 형국이거든. 원래 해운년이 그러다 보니까. 그래서 인간과의 마찰을 좀 줄이고 자중자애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반기를 맞이했으면 좋겠고요. 또 이제 중반까지는 조금 미약하다고 보이니까 하반기 운기가 상승세를 조금 나타내면서 내년 운기를 바라봤으면 좋겠고, 또 이제 기인의 뭐 문제 해결, 기인으로 인해서 문제 해결점이나 그런 것이 조금 순조롭게 하반으로, 아주 하반으로 가면서 조금 풀어지는 형국이거든요.
네. 음, 음, 네.
그래서 문서나 이동, 직업 같은 것이 뭐 간수운이 뭐 빛을 발하는 형국이니까 그래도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손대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
음,
하반으로 갔으면 좋겠고요.
음, 음,
좌우지간 주위 사람들하고 뭔가 이상하게 서먹했던 그런 사이들이 돈독해지는 그런 하반기라고 볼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쨌든 이 개띠분들 마찰을 좀 줄이게 된다면 그래도 굉장히 좀 좋은 결과가 있다는 얘기인데, 네, 개띠분들 역시 많은 나이대가 있습니다.
네네. 괜찮아요. 네. 네.
94년생부터 쭉 있는데 이 나이대분들 중에 몇 년생분들이 좀 가장 운세가 좀 괜찮아 보이시는지 여쭤보고 싶어요.
67세 무술생 개띠 58년생이죠.
네.
예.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적극적인 자세를 좀 취했으면 좋겠어요.
어떤 식으로요?
예를 들자면은 미뤄왔었던 거, 문서나 이동 그런 것이 이제 강한 운기로 펼쳐지잖아요.
네.
펼쳐지기 때문에 답답한 일들이 조금씩은 이제 물러나고 귀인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, 귀인이라면은 뭐 지인도 될 수도 있는 거고 내 옆에 사람, 모르는 사람으로 인한 그런 귀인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. 그래서 그런 강한 운기가 열리면서 답답한 것들이 이제 조금씩 풀어지고, 문서나 금전 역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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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반부터 풀려지는 형국이에요.
네.
그분들 같은 경우는.
네.
그래서 조금 인간들하고는 조금 아까도 말했지만은 마찰을 좀 줄이라는 것은 내가 너무 많은 말을 하지 말고 내 주장을 강하게 세우지 말고 조금씩 한 발 양보하고 좀 들어주는 자세를 취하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.
음.
이분들 같은 경우는 나쁜 것은 또 구설이나 관재가 있어요.
네.
예, 구설이나 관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관재에 휘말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 이상의 말은 조금 이렇게 참아라. 그리고 금전이 나가는 것은 조금 피해라. 그러고 싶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마찰이나 뭐 이 인간과의 다툼으로 인해서 뭔가 잘못되면 관재까지 갈 수도 있다는 거고, 일단 그걸 제외한 나머지 쪽에서는 굉장히 또 운세가 좋다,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.
그렇죠. 좋아요. 예. 예.
개띠분들 저희가 좀 알아봤는데 개띠분들 역시나 올 하반기가 그래도 이렇게 꽤 괜찮은 운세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반기 흘러가면 내년에는 좀 더 괜찮을 수 있을까요?
나쁘지 않아요. 예, 예, 예. 나쁘지 않아. 내년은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. 그렇게. 응? 왜냐, 예를 들자면은 뭐 올 해운년 자체, 내년 해운년 자체 나쁜 해운년이다 하더라도, 해운년 자체가 나하고는 나쁜 해운년이다 하더라도 내가 조금씩만 조심하고 간다면은 그런 거 아무 이상이 없다고 생각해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또 마지막으로요, 이 개띠분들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시기예요. 시기는. 하지만 중반까지는 조금 미약하다고 그랬잖아. 그래서 화이팅 하시고 용기 내시고 힘내시고 <laughs> 내년을 조금 바라봤으면 좋겠어요. 하반기에서 내년.
알겠습니다. 개띠분들 응원해 주실 거죠?
그럼요. 응원해줘야죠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 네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